대표님 말씀하셨습니다만 봉준호 신드롬, 아, 신드롬, 기생충 신드롬, 말 그대로 봉준호 기생충 열풍이라고 할 만합니다. 아, 문화 강국으로 가고 있다는 그런 뿌듯함과 긍지 또 자부심을 느낄 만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바탕이 됐을까? 아, 워싱턴포스트는 한국 민주주의의 승리라면서 민주주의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블랙리스트가 계속됐더라면, 블랙리스트와 같은 문화에 대한 억압이 계속됐더라면 기생충은 빛을 보지 못했을 것이다. 기생충은 민주주의 승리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봉준호 감독이나 어, 연기자 송강호 씨가 블랙리스트의 대상이었고, 또 제작사인 씨제이도 불이익을 당했고 관계자들이 현업에서 쫓겨나는 고초를 겪기도 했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힘으로 민주주의를 지켜낸 대한민국 국민들의 높은 민주의식과 성숙한 문화적 역량이 기생충을 만들어냈다. 결국 기생충의 영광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힘에서 비롯됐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어, 이 상을 받는 것이 갖는 의미도 중요하지만 그 영화의 메시지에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어, 양극화는 개인의 힘으로 극복될 수 없고 국가가 제도를 통해서 극복해야 된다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저 나름대로 분석을 했습니다만, 오늘 한 어떤 그 원로가 말씀하시기를 기생이 아니라 상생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굉장히 저는 뭐 가슴에 와닿는 얘기였습니다. 한국 사회가 기생하고 또 그게 숙주가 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상생하는 생태계를 만들 필요가 있다. 어, 세계 언론들도 이 영화가 자본주의의 모순을 다루는 것이고 계급 간 갈등을 다루는 것이고 양극화 문제를 다루는 것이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이 황금종려상과 아카데미상을 받기 이전에 저는 국민감독상을 받았다고 평가를 합니다. 봉준호 감독이 열악한 영화계에서 모든 스태프들과 표준 근로계약서를 작성했고, 이번 기생충을 제작할 때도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을 지켰다고 합니다. 봉준호 감독이 만들어낸 이 매우 중요한 틀은 저는 한국 사회의 상생에 매우 중요한 자양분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기업 경영, 또 노사관계 이런 것들이 글로벌 스탠, 어, 스탠다드에 이르지 못한다면 세계적, 어, 작품을 만들어낼 수 없고, 설사 세계적 작품을 만들어냈다 하더라도 그 바탕이 상생의 틀에 기반하지 않는다면 그건 허무한 것이 될 것입니다. 어, 국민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는, 어, 양극화 극복이나 포용국가, 한반도 평화도 국민들의 힘으로 반드시 이루어 나갈 것으로 확신합니다.